자, 2024년 ESL 자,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마지막 경기, 맵은 돌격입니다. 자, 돌격 맵입니다. 자, 12시에 조선 라이프님이고요. 먼저 훈련소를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6시 쪽에 명나라 비정기님입니다. 파란색 명나라고요. 훈련소 병부성보다는 동부를 하나 뽑고 병부성을 올렸습니다. 자, 무난한 출발이고요. 자, 이 맵의 특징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본영과 목재 사이가 굉장히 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랄까요, 빌딩을 좀 잘해야 돼요. 그래서 다음 본영을 어디다가 짓는지가 꽤나 중요한 맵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징적인 부분이 있다면 명나라 입장에서는 여기에 본영을 짓고 그리고 여기에 본영을 지어서 이쪽 뒷마당, 지금 목재 하나로 막혀 있는데요. 여기를 빠르게 뚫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일본 농부 같은 경우도 빨리 뚫 수가 있죠. 워낙 빨리 비효율적으로 캐다 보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여기 있는 거, 요거까지 캐면 뒷마당을 먹을 수가 있는데, 명나라 같은 경우는 여기나 뭐 약간 조금 요런 좀 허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시장을 조금, 시장이나 본영을 좀 먼저 지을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빠르게 시장을 짓고 있는 명나라고요. 자, 조선은 본영 짓고, 자, 조선 쟁명이 먼저 갔습니다. 자, 살짝 마주쳤지만 둘은 마주쳤는지 모르겠죠. 자, 일단은 먼저 정찰을 할 수 있는 거는 명나라 다시 조선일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슬쩍 조선 입장에서는 아니, 어디 갑니까? 여기 아닌데 이쪽으로 와야죠. 아, 그렇죠. 자, 슬쩍 상대방의 진영이 어떤가. 자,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이 패치가 되어서 이제 밤이 되면 상대방의 건물도 안 보입니다. 네, ESL 버전만의 특징입니다. 상대방의 건물은 밤이 되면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빌드가 어떻게 됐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찰의 중요성이 굉장히 중요해졌다. 한번 밝히면 끝이 아니라 이 밤에도 한번 이렇게 쓱 와줘야 됩니다. 자, 반면에 명나라는 지금 이제 정찰을 합니다. 자, 명나라도 어디 보자. 쓱 봐야죠.
자, 오, 훈련소, 이훈련소, 목장, 오, 해체까지 딱 걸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라이프님께서 뭔가 또 쇼부를 치겠다. 명나라 어떻게 합니까? 병부성 막 올려야죠, 그죠? 자, 일단은 승부수를 조선이 걸었습니다. 자, 이윤 이목입니다. 여기서 훈련소 하나 더 짓나요? 목장 하나 더 짓나요? 자, 이윤 이목. 자, 참고로 이 맵 같은 경우는 랠리 포인트를 지정하기가 쉽지 않은 맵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초반을 하기가 어려운 맵인데, 자, 일단은 명나라도 그에 맞춰서 바로 병부성을 3개나 더 올렸고요. 자, 이거 가지고 될까요? 일단 조금 과하게 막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자, 훈련소 하나 더 올렸습니다. 자, 완전히 조선이 칼을 빼들었고요. 다만 명나라에게 장점은 여기가 언덕이라는 거, 언덕이면 데미지가 조금 더 추가가 되는 거죠. 자, 등갑정면까지 나왔습니다. 총포실 개발까지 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시간을 좀 최대한 끌면 명나라가 유리한 부분이 있죠. 자, 일단 올라갑니다. 자, 일단은 언덕을 사수하고 있는 명나라, 요거는 빼야죠, 그죠? 괜히 들어가가지고 얻어맞았습니다. 자, 조선을 완전히 지금 거의 올인급이에요. 자, 날카롭습니다, 조선. 자, 명나라는 여유를 좀 부리는 것 같네요. 대장간까지 올렸어요. 자, 이게 지금 여기를 공격할 게 아닌데 갑사가, 아, 그쵸? 이쪽으로 가야죠. 자, 등갑청병이 꽤 많이 나왔기 때문에 무난하게 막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언덕까지 끼고 있기 때문에, 이거 조선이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후속 병력도 좀 늦었고요. 이렇게 되면 조선도 조금, 뭐랄까요, 좀 본영을 하나 더 지어서 이제 중반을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명나라는 여기 본영을 지으면서 안쪽까지 바로 뒷마당을 뚫어냈어요. 반면에 조선은 아직까지 이 뒷마당에 있는 나무를 캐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명나라가 너무 유리한데요. 자, 보시면 전비도 770, 560, 거기다가 명나라는 이제 뒷마당 거의 다 뚫었고요. 자, 여기다 시장 짓겠죠. 근데 조선은 뒷마당 활성화도 못했고 본영도 없습니다. 자원도 없고 약간 좀, 중앙에다가 본영을 짓는데 이게 만약에 망루 라인을 여기다가 좀 건설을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 명나라가 시간을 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자, 본영 두 개나 더 늘리고 있는 명나라.
자, 포복술 연구. 참고로 여러분들 포복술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등갑충병 같은 경우는 이제 포복 상태에서 누워싸가 가능하거든요. 누워싸가 가능하기 때문에 공격을 하면서도 데미지를 덜 받고, 그리고 포복할 때 이동할 때 우리가 패치를 통해서 이동 속도를 70%로 더 늘렸기 때문에 이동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복술 연구는 명나라 입장에서는 필수입니다. 자, 어쨌든 명나라가 이제 진린까지 갖춰지면서 전비가 1000이 넘었고요. 그 뒷마당까지 활성화했고, 자, 조선은 지금 빨리 여기 망루 라인을 좀 건설을 하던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날이 밝으면 명나라가 이제 알 거거든요. 상대방이 뭘 하고 있는지. 자, 날이 밝았습니다. 이제 빈약한 조선의 진영을 파악했겠죠. 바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렇죠. 딱 보고 망루 라인 건설되기 전에 올라가는 게 합리적인 판단입니다. 자, 진린이 있기 때문에 공격력이 지금 50%나 올라간 상태입니다. 자, 망루를 짓고 있긴 한데 지금 여기다 지을 게 아닙니다. 여기서 최대한 시간을 끌고 불화살도 아직 안 됐네요. 상대방은 지금 진린까지 있는데 불화살도 안 됐습니다. 자, 망루 라인이 더 뒤쪽에 지어져야 될 것 같아요. 상대가 안 되죠. 자, 이것도 마지막 경기인데 이렇게 one side하게 밀리나요? 자, 지금쯤 여기에 망루가 엄청 지어져야 될 텐데, 이게 생각보다 <laughs> 마지막 경기가 좀 다소 싱겁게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다라도 망루를 엄청 박아놨어야 되는데 일단은 밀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3시 쪽 멀티까지 하고 있는 명나라. 자, 이렇게 비정기님 우승 갑니까? 그니까 아까 내가 여기다가 망루 짓는 게 아니라 지금 본진에 망루 지었어야 됐으면 지금쯤 완성이 됐겠죠. 본영까지 해체해 가면서 뭔가 쇼부를 보려고 했던 조선이었는데 이렇게 밀리고 있는 라이프님입니다. 보시면 수룡환 갑옷까지. 자, 수룡환 갑옷을 끼게 되면 이 불화살이 면역입니다. 그래서 이 바닥에 붙어있는 불도 면역이 됩니다. <laughs> 자, 지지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비정기님 우승입니다. <laughs> 라이프님이 마지막에 좀 승부수를 던졌는데 좀 아쉽게 됐네요. 너무 아쉽네. 자, 이렇게 되면 비정기님 우승입니다.